네, 진도항에서 뱃길로 사십여 분 거리에 있는 조도에서 요즘 겨울쑥 수확이 한창입니다. 섬 주민 대부분이 쑥을 재배하면서 생산량이 전국 대비 절반 이상을 차지해 조도는 쑥섬으로도 불리고 있는데요. 겨울쑥을 캐는 현장을 고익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봄 향내가 그윽한 진도군 조도면의 한 밭. 파릇파릇 자라고 있는 작물 위에 그물망이 씌워져 있습니다. 겨울쑥에 낙엽 등 이물질이 섞이거나 쌓인 눈에 닿아 얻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. 그물망을 벗겨내면서 시작된 쑥 캐기는 온전히 가족들의 몫입니다. 전국 쑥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진도 조도는 발길 닿는 곳마다 온통 쑥밭입니다. 재배 면적이 백 헥타르에 달하고 생산량도 오백 톤이 넘습니다. 온화한 기후에 해풍을 맞고 자란 조도 겨울쑥은 향이 짙고 잎이 보들보들해 나물이나 쑥국용으로 날개 돋친 듯 팔려 높은 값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
저도 우리 저 참쑥은 저 거친 그 해풍을 맞고 일단 자란 쑥이라 일단 쑥이 간이 배어 있습니다. 지금은 아주 가격이 좋습니다.
아, 얼마 정도?
지금은 뭐 키로에 오천에서 팔천 원 사이에.
또 봄쑥은 떡 버무리용으로, 여름에 수확하는 쑥대는 찜질방이나 한방 의료용으로 수요가 꾸준해 재배 농가가 늘고 있습니다.
조도가 전에는 이제 무라든지 뭐 다른 작물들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 밭작물에서는 어, 쑥 이외에는 이제 다른 작물을 하고 있지 않을 정도로.
육지쑥과 달리 잎이 길고 크게 자라며 식감이 좋은 진도 조도쑥. 팔월까지 네 차례 이상 수확이 가능해 연간 삼십억 원 이상의 소득을 안겨주는 효자 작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kbc 고익수입니다.